지역에서 여러분들께서 지속가능 발전에 대해서 갖고 있는 문제의식의 수준만큼 우리 지역이 변화할 수 있고요.
이제 지역의 자체 역량, 자원들을 좀 파악하고 어떻게 이 자원들을 활용을 할까.
그렇죠?
이에스지는 요즘에 엄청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environmental을 뜻하는 환경을 뜻하는 E, S의 앞글자, 소셜의 앞글자죠. 거버넌스를 뜻하는 G, 이렇게 앞글자를 따서
그러니까 기후위기가 정말 위기인 거예요. 그 각 나라들에서 이게 정말 현실이구나 이제 이렇게 인식을 하게 되는 거죠.
이 하남시를 좀 더 지속 가능하고 나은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 수 있을까? 이에스지라는 걸 지속 가능한 라이프 스타일로 어떻게 구현해 나갈 것이냐, 뭔가 실천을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우리 하남시를 지속 가능하고 같이 살기 좋은, 그다음에 다음 세대들이 특히나 더 살기 좋은 그런 곳으로 만들 수 있는 역할을 여러분들께서 많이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또 끌어들여서 의식을 재밌게 저는 이제 예를 들면 네. 공업할 수 있는 뭔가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사실 워크숍.
우리가 조금 불편하더라도 조금씩만 불편을 감수하면서 생활을 한다면 지구나 아니면 우리 지구에 살고 있는 다른 동식물들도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참여 그 캠페인 기간이 끝나더라도 쭉 이런 생활을 계속 하셔가지고 우리 환경이 더 좋아지고 우리 미래 세대에게 그런 환경을 우리가 닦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일반 시민과 마찬가지로 전문가는 아니었기 때문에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자료도 찾아보고 공부도 많이 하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더 많이 도움이 되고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분들을 깊게 공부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일회용품 사용이 굉장히 빈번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재료들도 직접 개인 용기 가지고 오셔서 하나씩 포장해 가시고 어, 용기 많이 사용하시고 플라스틱 사용 자제하고 이렇게 환경적인 일에 많이 참여를 해주셔서 어, 저도 어, 수업하는 내내 굉장히 뿌듯한 어, 챌린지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들이 스스로 깨우치게 되셔서 아, 이것도 될 수 있구나 하고 이 수업이 끝나더라도 본인들의 제품들, 작품들 만들어 보시려고 생각을 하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발전 가능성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에 있으면 무료하기도 하고 그런데 이 시간 동안에 뭐 뜨개질 같은 손으로 하는 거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음, 다른 잡념도 사라지고 십시일반으로 본인들의 능력과 아이디어를 같이 공유하면서 열심히 지금 만들어 나가고 있거든요. 겨울에 나무에 옷을 입혀서 산책하시는 분들도 보시면서 가시는 길에 좀 더 웃음도 주고 어, 이게 뭔가 궁금해 하시기도 하시라고 해요.
나무 고아원에 있는 나무들이 한 그루 한 그루 만나서 멋진 숲이 되었듯이 이번에 함께 참여하신 선생님들께서 한 작품 한 작품 페이지마다 다 완성을 하셔서 저희가 멋진 나무 고아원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점자책도 만들어서 저희도 되게 뜻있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젊은 분들하고 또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부분이 다른 데서는 없지만 자존감도 있고 성취감도 있고 콧노래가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한 사람의 생각이 이렇게 변화를 가져온다. 그런 것이 정말 감동이었어요. 그 선생님.
좀 더 이제 더 자세히, 더 유용하게 쓰이게 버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 달이 넘게 줌 수업으로 열심히 짠 거거든요. 회원분들 다 오셔서 너무 즐겁게 걸었어요. 다른 분들이 다 협조해서 만들어서 너무 좋았고 오셔서 보시면 마을 사람들이 보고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색감이 알록달록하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고 하남시 훨씬 더 밝아진 느낌이에요, 거리가. 그래서 이 가을의 분위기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 일단 나무들이 너무 따뜻할 것 같아요.
읏짜읏짜 챌린지 화이팅! 같이 같이 화이팅해요!